자, 팔을 떼주세요. 팔을 떼주세요. 자, 팔을 떼주세요. 팔을 떼주세요. 팔을 떼주세요. 자, 그리고 뒤쪽에서 밀면 큰일 납니다. 아셨죠? 저 뒤쪽, 저 도로까지 지금 관객들이 꽉 차 있다 그러는데 조금이라도 밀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아셨죠? 동구 주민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난간이 원래 없던 난간이에요. 조선해양축제 때문에 임시로 설치한 난간입니다. 아시죠? 그래서 힘이 하나도 없어요. 뒤에서 조금만 밀면 여기서 큰일 납니다. 아셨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떨어지라고. 떨어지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정말 큰일 납니다. 요거 하나만 지켜주세요. 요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여러분 좋아하시는 누구?